안녕하세요. 홀인원티비의 박주영 프로입니다. 이번 시간 골팁으로는 바로 sky ball, 즉 뽕샷이라고 많이들 말씀하시는 그 샷에 대해서 좀 fix할 수 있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sky ball이란 어떤 건지 제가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선 setup을 잘 잡아주시고요. 백스윙 가셨다가 지금 제가 좀 깊게 맞았어요. 치셨을 때. 근데 이거를 어, 어디에 헤드 부분에 맞냐, 맞냐면 여기서 보셨을 때 이 클럽 헤드 부분에 윗부분 쪽에 좀 타격이 되시면서 티를 굉장히 깊게 때리시는 샷이에요. 그렇게 되면은 그저 볼이 이렇게 앞으로 포물선을 그리면서 나가야 되는데 지금처럼 여기를 때리시면서 이 볼이 뜨기만 하고 스핀 양도 굉장히 높게 나오면서 그저 뚝 떨어져 버리는 지금처럼 이런 볼들을 치시면 굉장히 거리 손해도 굉장히 많이 나시고요. 여러모로 굉장히 좋지 않는 샷 중에 하나죠. 그래서 제가 이 샷을 좀 더 어, 보완할 수 있는 연습 방법 두 가지를 좀 갖고 왔는데요. 이 연습 방법은 필드에서도 써보실 수 있으시고요. 연습장에서도 같이 써보실 수 있는 드릴 중에 하나입니다. 우선 제가 이 어드레스를 먼저 서볼게요. 어드레스 쓰셨을 때 여기서 이 sky ball이 나는 이유 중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 중에서 그냥 가장 큰 이유는 결국에는 이 클럽이 내려오는 각도가 가팔라지기 때문이에요. 뭐 out-in에서 오든 in-out에서 오든 이 클럽 페이스 각도가 굉장히 가팔라지게 되면서 티 밑으로 클럽이 들어가지게 되는 거죠. 그런 식으로 가게 되면은 우리가 흔히들 뭐 아이언은 down blow, 그리고 드라이버는 upper blow 식으로 치라고 많이들 들어보셨죠. 근데 결국에는 이제 설명을 드리자면 이 드라이버는 티 위에 있잖아요. 잔디에 있는 게 아니죠. 이 티 위에 있기 때문에 아이언처럼 down blow 식으로 치게 되시면서 자꾸 이렇게 뽕샷, sky ball이 나온다는 거죠. 그래서 어드레스를 잘 쓰시고 원래는 우리가 이 클럽 페이스가 바로 볼 뒤에 이렇게 놓여져 있죠. 이거를 조금만 한 한 뼘 정도 뒤로 놓으실 거예요. 한 뼘 정도. 그리고 나서 시선 또한 헤드 쪽으로 보시게 되실 겁니다. 왜냐하면 우리가 볼을 치려고 이 지금 실존에 있는 볼을 치기보다는 뒤에 있는 헤드에 가상의 볼을 하나 더 그리세요. 그 볼을 타격한다는 느낌으로 가시게 되면은 우리가 이 볼을, 가상의 볼을 타격을 하고 그 다음 실존에 있는 볼을 두 번째로 올라가면서 치신다는 느낌으로 가주시는 게 중요하세요. 자, 우선 제가 쳐보도록 할게요. 시선도 여기다 머물러 주시고요. 그대로 백스윙 갔다가 아, 지금처럼 이렇게 헤드를 한 뼘 정도 뒤에다 놓고 가상의 볼을 그리신 다음에 그 볼을 친다고 좀 더 생각을 해주시면은 조금 더 이 찍혀 맞고 깊게 들어가는 뽕샷에서 조금 느낌을 좀 다르게 가지실 수 있으세요. 자, 두 번째로는 이 카바를 사용을 할 건데요. 이거는 제가 가지고 있는 우드 카바입니다. 너무 이렇게 높게 있는 카바보다는 그래도 어느 정도 그냥 내가 어, 신경 쓰일 만한 정도 크기면 되실 것 같으시고요. 우선 필드에서 이렇게 쓰신다면은 시간이 남으셨을 때 뭐 앞팀에 대기가 있다든지 하셨을 때 이제 연습을 한번 해보시는 거죠. 연습 스윙을. 볼이 여기다 생각하고 한 삼십 센티미터 정도 앞에다 두고 연습 스윙을 좀 해보세요. 만약에 내가 깊게 들어간다면 저 카바를 타격을 할 수밖에 없겠죠. 낮게 들어가면서. 근데 반대로 내가 이 카바를 피해서 밑에서 위로 올라가면서 타격을 좀 해주신다고 하시면 절대적으로 찍혀 맞는 볼은 잘 나오지 않겠죠. 제일 중요한 거는 제가 항상 강조하지만 그저 볼만 치기보다는 항상 이 빈 스윙을 함으로써 몸의 감각이나 이 근육의 움직임을 느끼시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. 그래서 저는 항상 회원분들한테도 말씀드릴 때 항상 빈 스윙을 많이 하라고 말씀을 드리거든요. 그래서 백스윙을 가시고 카바를 피해서 밑에서 위로 올라가면서 타격을 해주시려고 좀 해주세요. 자, 연습장에서도 마찬가지로 삼십 센티미터 정도 앞에다가 놔둬주시고 그 다음에 잘못된 스윙을 한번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가파르게 들어가거나 가-, 이렇게 찍혀서 칠 때는 뽕샷이 나오려고 할 때는 저 카바를 이렇게 밑으로 타격을 할 수밖에 없으세요. 지금처럼. 이 플레인 자체가 밑, 위에서 밑으로 찍혀서 내려가는 게 아니라 반대로 그 카바를 피해서 밑에서 위로 올라가면서 치실 수 있도록 해주셔야 됩니다. 지금 제가 소개시켜드린 두 가지 연습 방법을 통해서 연습을 해보신다면 좋은 결과를 얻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이상으로 홀인원티비의 박주영 프로였습니다.